안녕하세요, 산사람입니다. 오늘 또 행님이 산에 가가지고 또 이만큼 따왔습니다. 와, 이 완전 산사람 지금 송이 부자인데 이거. <laughs> 그 귀하다는 6월 육삭동이 송이입니다. 이 한번 보이소 뭐. 이런 거 먹으면 진짜 밤처럼 아삭아삭 하거든요. 와. 자, 6월 송이가 지금 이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좋다. 자, 와, 진짜 맛있겠네. 이거 탱글탱글 하겠는데. 이야, 와, 이런 거는, 기관지 안 좋으신 분들은 또 이거 피가 있는 거 이런 거 찢어가지고 깨끗이 씻어가, 그 다음 찢어가지고 말라가지고, 래프킨으로 물기를 딱 짜가 말라가, 그래가지고 이 또 차로 드시면은 또 기관지 그래 좋습니다, 이게. 하고 뭐 이렇게 백숙 끓여 드셔도 되고. 와, 오늘 차 한 잔 먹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이것도 백숙거리가 뭐. 자, 저도 오늘 송이 땄는데 나중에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 제 거는. 와, 좋다. 그놈 참 맛있게도 생겼네. 자, 지금 유튜브로 지금 최초로 지금 송이를 6월 2023년 6월 송이를 올리고 있습니다. 전국에서 아마 저밖에 없을 겁니다. 이 송이를 가지신 분은. 송이 드시고 싶은 분은 유튜브 산사람 채널로 오십시오. 자, 이게 오늘 6월 13일 날 딴 송이입니다. 자, 야, 니 그거 와, 너 여기로 올라온나? <laughs> 야, 자, 이 송이 지금 부자인데 이거. <laughs> 냉장고 안에도 있고 지금. 야, 자, 귀한 송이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십시오. 폰으로 한 통 딱 때려주세요. 자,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안녕.
자, 이게 6월 송입니다.